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천시 임고면 삼매리 2차선 도로 인근 대지 넓어서 시원시원한 영천 신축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이곳은 특별히 임고강변공원 인근으로 높은 옹벽 작업과 전체 담장에는 예쁜 파벽돌로 마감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자, 오늘도 영천부동산 가이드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영천시 임고면 삼매리고요. 면적은 563제곱미터 170평입니다. 건평은 99.21제곱미터 30평이고요. 지목은 대지, 도로 30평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주구조는 일반 목구조, 싱글 지붕입니다. 준공일은 2018년 8월이고요. 가격은 3억 3,500만원입니다. 이곳은 임고 하이패스 IC에서 2분 거리, 동영천 IC에서 10분 거리 위치입니다. 8년 전 울산에 거주하시는 주인분께서 별장처럼 사용하시려고 직접 심려를 기울여 건축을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본가로 가고 싶어 하시는 아내분의 희망사항을 거절하실 수가 없어서 매도를 의뢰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아내분께서 가끔은 친구들도 생각이 나고 도시의 생활도 간간히 생각나서 그립다고 하셨습니다. 대지 170평으로 주택 옆으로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복숭아, 사과, 자두 각종 다양한 과실수가 심겨져 있습니다.
전체 담장은 벽돌과 펜스로 깔끔하게 마감이 다 되어 있습니다. 텃밭도 아주 관리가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바깥에서 간단하게 요리를 할 수 있도록 식당용 가스 설치도 해 놓으셨네요. 주택 뒤쪽으로 넓은 창고도 있습니다. 전원생활에는 꼭 필요하지요. 이런 창고들이. 광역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고요. 큰 차 진입은 물론 집안 주차 공간도 있습니다. 다용도실로 올라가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데크 밑으로 자질구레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태양광 설치되어 있어 겨울은 히터로 따뜻하게, 여름은 에어컨으로 시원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멀리 강변이 보입니다. 아주 경관이 멋집니다. 넓고 길다란 데크 위 멋진 비가림으로 완벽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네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슬라이딩 문을 열고 들어오면 주방이 보이고요. 왼쪽이 거실, 건넌방, 옷방, 욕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방 2개, 옷방 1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로 하루 종일 채광이 좋은 정남향의 주택입니다. 인근의 영천시시, 임고강변공원, 영천댐 공원 등 넓은 하천의 산책로까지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힐링 주택입니다. 천정은 예쁜 우물형 간접 조명 등 인테리어가 거실의 분위기를 더욱 아늑하고 편안함을 주게 하네요. 우물형 천정은 그 자체만으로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공간 자체가 완성도가 높아서 나머지 인테리어는 <laughs> 신경 쓸 필요가 없겠네요. 너무 포근하고 좋습니다.
목조주택의 실내 인테리어에서 전체 벽면과 천정 마감재로 친환경 편백 루바는 빼놓을 수 없는 궁합이지요. 너무 잘 어울립니다. 하나하나 짜넣으며 시공하는데 일일이 손이 많이 가는 수작업이기에 인건비가 더욱 많이 들기도 하지요. 걷는 방 옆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울산에 본가가 있으시니 아무래도 짐이 많지가 않아 간편한 것 같습니다. 그레이 화이트 투톤의 만남이 잘 어울리는 욕조가 설치된 공용 욕실의 전경입니다. 요즘은 거의 두 분이서 <laughs> 전원주택에서 지내시고 계십니다. 실내 전체 바닥은 하나하나 짜넣으며 시공하는데 손이 많이 가는 강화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가족들이 자주 안 오니까 거의 어른들 두 분이 계시지요. 아담한 다용도실의 전경입니다. 이날 또 두 분이서 남편분은 직접 불을 지피시며 야외 삼겹살 구이를 하시기에 아주 바쁘셨습니다. 인덕션이 설치된 심플한 주방의 전경입니다. 창밖을 보는 재미에 푹 빠지게 하는 거실의 넓은 창으로 앞으로 막힘이 없는 창밖 풍경을 살린 거실의 전경입니다. 고급스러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정남향을 바라보는 포근하고 은은한 안방의 전경입니다. 파우더룸과 안방 전용 욕실의 전경입니다.
주변 환경이 삶의 질을 높여주는 특장점이 많은 곳으로 주변 간섭조차 없는 이러한 만점짜리 주택, 너무 멋지지 않나요? 오늘은 사방이 뻥 뚫려서 자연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는 임고강변공원 인근의 고급 목조주택을 함께 보셨습니다. 평소에 자연생태의 마을 임고강변공원 쪽으로 넓은 텃밭이 있는 고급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